예, 안녕하십니까. 시험들은 잘 보셨죠? 어, 오늘 잘 본 학생들이 많던데 잘 봤으리라 생각합니다. 어, 뭐 이제 그 잘 보든 못 보든 이번 토요일은 어, 오늘을 기점으로 입법고시에 좀 집중을 해서 또 뭐 행시하고 입법고시는 좀 방향은 다르지만은 어, 그래도 잘 볼 수 있는 길이 또 하나 길이 있으니까 꼭 응시를 하시고, 어떤 공부를 뭐 더해서 실력을 높인다 이런 것보다는 집중력을 조금 더 유지를 하면은 오히려 작년에도 어, 행시는 실패했지만은 또 입법고시를 성공하는 경우도 있고 어, 두 개 다 성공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어, 입법고시도 중요한 기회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집중을 하시고, 어, 그 다음 오늘 뭐 몇 가지 이렇게 좀 스파르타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어, 지원하는 그 추세를 보면은 한 우리가 백팔십 명 모집을 정원으로 했는데 금요일 정도면은 어, 마감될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한 구십 명, 오늘 또, 어, 접수를 신청한 학생들을 고려하면은 백 명이 넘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어, 일단 접수 순번대로 저희들이 그 학습관을 배정할 생각입니다. 그 테미스관이 한 층을 우리가 쓸 거고, 에스원관 두 개 층을 쓸 거고, 에이원관 두 개 층을 쓸 거니까 혹시라도 그 학습관에 대한 선호도가 어, 개인적으로 좀 있으면은 미리 접수를 해서 학습관에 대한 선택권을 갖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단은 뭐, 어, 설명의 진행 순서가, 어, 그렇게, 어, 진행 내용이 많지 않기 때문에 한 십오 분, 뭐 이십 분 이렇게 혹시라도, 어, 질문이 있으면 제가 질문을 받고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어, 진행 순서는 뭐 가벼운 부분입니다. 어, 작년에 성과 부분을 조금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출발할 때는 한 백삼십사 명 정도로 출발을 했고, 어, 그 다음에 중간에 이제 맞지 않는다, 너무 힘들다 이렇게 해서, 어, 이탈한 학생이 있고, 그 다음 발표가 나면서 한 네 명, 다섯 명 이렇게 이탈해서, 어, 총 백이십오 명이 시험을 끝까지 봐서, 어, 이 차 팔십삼 명, 그 다음 최종적으로 칠십칠 명 됐으니까, 어, 학원에 오는 학생들이 우리 학원 입장에서 얘기하면은 우리가 우수한 학생들을 운 좋게 많이 이제 모집을 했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 어, 그 다음에 우수한 자원들을 저희들이 또 생각하면은, 어, 상호간에 잘 관리를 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 성과면은, 어, 저런 집단이 있을까 뭐 이렇게는 생각을 합니다. 아주 우수한 집단을 잘 성과를 잘 냈다 이렇게 봐요. 그 다음에, 어, 삼 번을 보시면은, 어, 일행 십 등 이내에 여섯 명이 배출됐습니다. 뭐 대단히 그 촘촘하다 이렇게 봐야 돼요. 그리고 재경 십 등 이내에 네 명이 배출됐으니까 큰 시험에 이제 수석이 배출되면 좋겠는데, 그 우리 학원은 이제 수건이 염원이 원래 여러분한테 이제 주어진 과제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이렇게 보면은 뭐 과정에 대한 그 신뢰성 이런 부분은 더 이상 이제 지금 의구심의 영역으로 남을 필요는 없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혜택 부분은 여러분들이 뭐 인식은 잘 하고 있겠습니다. 그 전용 학습실이 있고, 어, 개인 사물함이 뭐 충분합니다. 그 다음 지정, 어, 좌석제로 시행을 하고, 뭐 상담은 여러분들이 공부가 많이 된 학생들이니까 기회는 열려 있지만은 그다지 이제 활성화를 여러분들이 이제 스스로 안 하겠죠. 어, 성적 우수 장학금이 지급이 되고요. 어, 그 다음 실강 동영상 오십 퍼센트 할인 혜택, 아마 삼순환을, 어, 들어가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 이렇게 고민이 있으면은, 어, 저 부분을 보십시오. 내가 두 가지를 병행할 수 있는가 이 부분을 보세요. 베리타스 과정, 어, 스파르타 과정 따라가면서, 어, 삼순환 따라가는데 무리는 되겠지만 할 수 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본인한테 맞는 과정이고, 아니면 스파르타 반 따라가거나 아니면 삼순환 따라가는데 부담이 생긴다 이렇게 하면은 그건 맞지 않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어, 합격생이 많이 나오지만은 또 부정적인 측면도 있어요. 어떤 부분인가 하면은, 어, 본인한테 맞지 않는 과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실력이, 어, 자질은 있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공부, 어, 수험 기간이 필요한데 그런 부분을 고려하지 않고 들어오면은, 어, 템포가 굉장히 빠르죠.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어, 시험에 너무 휘둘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 실력, 그 다음 수험 경험, 그 다음에 작년의 성적 이런 부분을 고려해서 아, 나한테 맞겠다 이렇게 하면 진입을 하시고, 아니면은 외려, 어, 지금 이제 상담하다 보면은 우리가 제시한 요건들이 있습니다. 어, 아, 우리 스파르타 과정을 무리 없이 따라가기 위해서는 제가 볼 때는 한 평균 칠 점 이내 탈락한 정도면은, 어, 충분하지만은 그 이상 이제 점수가 많이 격차가 생겼다 이렇게 하면 그거는 맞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 학생들은 삼순환 차분히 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판단을 조금 도와드릴게요. 근데 대부분 일 번 아니겠어요? 불합격 경험이 자기관리 실패 때문입니다. 근데 자기관리를 잘할 수가 있을까? 저는 그게 의문이에요. 자기관리를 잘할 수 있을까? 물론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자기관리는 하겠지만은 고시가 요구하는 자기관리다 이런 부분은 대부분 실패할 겁니다. 예, 작년에 그 아는 학생들이 면탈난 학생들만 밖에서 이렇게, 어, 스터디를 한 학생들이 있어요. 우리 이제 스파르타 반에 있다가 그의 면탈난 학생들이 이 과정에 들어오지 않고 이제 밖에 이렇게 네 명, 다섯 명이 이렇게 공부를 한 적이 있는데 마지막에 한 한 달 반 정도 되니까 뭐 거의 뭐 다 해체가 돼요. 안에 내부 분란이 일어나기도 하고 또 서로 예민해지기도 하고 이런 부분이 있어서, 어, 전국적으로 자기관리 부분은 좀 힘들지 않을까. 저는 실패 원인이, 어, 대부분 일 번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에, 고시란 부분이 뭐 여러분이 여러 번 경험이 있기 때문에 잘 알 겁니다. 그 막판에 가면은 그 프레스 때문에 심리적 압박감 때문에 마지막에 오히려 집중력이 떨어지는, 공부 질이 떨어지는 이런 경험들을 많이 했을 거예요. 그런 부분을 이제 잡아줄 수 있는 게 주변에 있는 동료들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이 가장 흔한 형태이고 공통된 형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 다음 이 번은 필요하죠. 균등한 실력의 수험생이 같이 한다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한 한 여섯 명, 어제 한 여덟 명 이렇게 진입을 제가 이제 커팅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이 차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는 경우에요. 그렇게 되면은 팀 전체가 이렇게 무거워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컨대 한 스터디를 한 여섯 명 정도 이렇게 하는데 빠지는 학생이 있다 이렇게 하면은 그 학생 때문에 말이 길어지거나 아니면 그 팀 분위기가 무거워지거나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선발을 내지는 선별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돼요. 그 다음 삼 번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뭐 최상급의 경쟁을 하겠죠. 그렇게 될 겁니다. 그 다음 사 번에 이천이십일 년 합격이 유력대, 유력시되는 수험생과 같이 공부하자 이렇게 하는데, 어, 이거는 아까 얘기한 대로 우리 합격률이 한 육십오 퍼센트 이렇게 되니까 그 안에서 웬만하면은 뭐 작년에는 뭐 여섯 명 스터디팀이 전체가 되기도 하고, 어, 밖에서는 스터디팀 운영이 많이 갈라질 거예요. 어, 갈라지는데 한쪽으로 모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우리 안에서는 스터디 그룹이 구성이 된다 하면 전원 합격되는 애가 많이 있고, 어, 밖에서 스터디를 구성하면 전원 불합격되는 애가 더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 가장 흔한 형태는 스터디 안에서 이렇게 운명이 갈라지는 거죠. 네 명이었는데 뭐 두 명이 되거나 두 명이 안 되거나 한 명이 되고 세 명이 안 되거나 확률상으로는 그 경우가 많이 있을 겁니다. 근데 지금 우리 확률로 볼 때는 그래도 세 명이 모이면 작년의 데이터로는 두 명이 되는 그런 어, 질 높은 수험생이 있다 이렇게 보면은 나름 이제 여러분의 필요한 부분 요구가 충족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오 번도 일부 이제 설명드린 부분입니다. 기존 삼 순환 따라가면서 이 과정을 수행해야 되니까 좀 타이트하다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사 개월 남은 시점에 하루에 한 과목에서는 시험이 안 될 겁니다. 그건 여러분이 알고 있을 거예요. 한 과목에서 이제 예컨대 삼 순환 성적인데, 어, 학원 기준으로 상위 삼십 퍼센트면 저희들이 이제 시험이 된다 이렇게 보는데 그 상위 삼십 퍼센트를 달성하는 그 과정이죠. 과정이 어떤 학생은 한 과목만, 어, 경작을 예를 들면 경작만 계속해서 상위 삼십 퍼센트고 어떤 학생은 크게 경작도 하고 행정법도 하고 그 다음 조그마하게 뭐 하루에 한 시간 정도 기출문제를 좀 써본다, 행정학 스터디까지 한다 이렇게 하면서 달성하는 그 성적하고 이런 부분이 차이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한 과목을 계속해서 어느 정도 올렸다 이렇게 해버리고 다음 과목으로 넘어가게 되면 무조건 다운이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우리가 일 순환, 이 순환, 예비순환 때는 한 과목을 잡아서 깊이 이렇게 높이 이렇게 올리는 과정이 필요한데, 어, 지금은 이제 합격선을 넘겨둔 다음에 그걸 계속 유지하는 작업을 해야 되니까 어, 최소한 두 과목 굵직하게 가야 됩니다. 굵직하게 가야 되고 한 과목은 작게 이렇게 매일 이렇게 써볼 수 있는, 유지할 수 있는 이런 커리를 만들어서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밖에서 하게 되면은 하나 커리는 삼선안 따라가더라도 나머지 커리를 여러분들이 스스로 만들어야 되니까 효율성이다, 집중도다 이런 부분이 장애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 위험 부담이 좀 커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타이트하게 하겠다 이런 부분인데 뭐 의욕은 있지만은 어, 지금 공부된 정도가 능력이 좀 너무 과하다 이렇게 하면은 우리 반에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그 부분은 상담하면서 조금 걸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육 번을 보시면은 일일 열네 시간 이상을 집중해서 하게 됩니다. 작년에 보니까 해요. 우리가 아침 일곱 시부터 문을 열어서 저녁 열두 시에 문을 닫고, 어, 그 다음에 시험 임박하면 한 시까지 연장을 하면은 그 시간을 견디는 학생들이 많이 있어요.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을 견디는 그 힘들이 아마 본인의 힘도 있지만 외부 동료 힘 때문에 나올 겁니다. 옆에 학생이 계속 하니까 나도 열심히 할 수 있는 동력 뭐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어, 필요하다 이렇게 보여져요. 어, 가파르게 이제 험한 산을 올라가야 되는데 혼자 가는 길은 너무 험하고 힘들고 집중도를 계속 유지한다 이런 부분이 저는 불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해요. 불가능하다. 어, 가능한 부분은 있겠지만은 위험 요소가 너무 따르기 때문에 굳이 고시는 일 퍼센트 가능성이 높으면 그쪽으로 가야 되고 일 퍼센트 가능성이 위험성이 높아진다 이렇게 하면 그 길은 피해야 되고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틀림없이 있어요. 그 경험들은 아마 스파르타반에 오는 학생들은 해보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그 작년반도 그렇고 재작년반도 그렇고 보통 스파르타반에 오는 학생들이 한 세 번 정도 실패한 학생들이 지금은 이제 원래는 파격, 어, 원래는 이제 뭐 이렇게 완전히 파격이 아니라 안정적으로 이렇게 학생들이 신뢰를 가지는 경우이고, 그 전에 신뢰를 갖기까지는 지금 오 년의 세월이 조금 흘렀습니다. 근데 그 전에 그 합격하는 애들을 보면은 한 학생은 학교를 지칭하겠습니다. 그 연대 학생인데 한 네 번을 떨어졌어요. 비서상 계속 쉽게 붙는데 네 번을 떨어졌는데 마지막 떨어진 게 평균 육 점으로 떨어진 겁니다. 그 마지막으로 하겠다 이렇게 와가지고 그 학생이 전체 사 등으로 됐어요. 올린 점수를 보니까 삼 개월 반, 한 사 개월이 채 안 됐죠, 옛날에는. 올린 점수가 한 십삼 점 이렇게 올리는 겁니다. 그, 그게 무엇인가 하면은, 어, 고시는, 음, 에너지 단기간 폭발성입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조금씩 한다 이런 것보다는 필요할 때 힘을 발휘해서 뭐 밑빠진 독에 물 붓기다 뭐 이런 비유도 많이 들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에너지를 어떻게 하면 단기간에 폭발시키는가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시스템의 도움을 받는 게 그게 맞지 않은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지만은 안정성을 높이자 이렇게 판단됩니다.
그 다음 일 차 이 회 이상 합격은 해야 이제 따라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리고 아까 얘기한 대로 이 차 시험 평균 칠 점 이내 탈락자 이런 부분입니다. 이 요건이 충족되지 않으면은 일단 형식 요건에서 탈락이다 이렇게 해서 가끔 예외를 요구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예외를 적용하면은 그거는 예외가 자꾸 늘어나기 때문에 적용하지 않겠습니다. 적용하지 않고 이렇게 진입 장벽을 두는 이유는 여러분을 위한 장벽입니다. 이게 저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면은 들어오게 되면 과정이 맞지가 않아요. 맞지가 않기 때문에 하루 종일 그 허겁지겁 이렇게 바쁜 느낌 만들고 머릿속에 쌓이는 느낌이 없기 때문에 그냥 삼선안 따라가면서 차분히 삼선안을 수행을 하고 어, 그 다음에 남는 시간을 활용하는 게 오히려 본인한테 도움이 된다 이런 차원이니까 혹시라도 어, 혹시가 아니라 뭐 거절한 학생들한테도 동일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 부분은 서운해하지 말고 어, 본인을 위한 요건이니까 그냥 삼선안 열심히 하시면은 또 삼선안이 그동안에 일반적으로 합격생을 배출하는 그런 과정이었죠. 그 과정도 뭐 그 의미는 계속 남아있으니까요. 어, 그렇게 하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 다음 일 차 예상 합격인데 원래 합격이 예상되는 부분도 포함됩니다. 그게 이제 커트라인은 뭐 얼마일까 이런 부분이 궁금할 텐데 그래도 작년 컷 정도면 되지 않겠어요? 저는 그 받아보니까 한 삼백 개 보니까 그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작년에 칠십오 점 팔이니까 그 정도면 안정, 안정적이다 이렇게 생각돼요. 그 다음에 재경은 한두 문제 더 합치는 게 원래는 지원자 상승을 고려하면은 맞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 다음에 그래도 볼 때는 그 커서 하락 요인이 더 많죠. 원래는 일단 난이도가 어, 언어 논리가 어렵고 자료 해석이 만만치 않고 어, 상황 판단이 그게 약간 쉬웠다 할지라도 하락 요인, 상승 요인 합쳐보면은 그래도 하락 요인이 조금 더 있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 다음 헌법 탈락한 효과가 있는가 이런 부분인데 약간은 있지 않겠어요? 약간은. 약간은 있지 않고 그 다음에 약간은 있을 겁니다. 약간은 있고 왜 그런가 하면은 작년에 너무 시험이 쉬웠기 때문에 대처를 하지 않는 학생들이 많지는 않지만은 작년보다는 일정 비율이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 그 다음에 그 상승 요인이 좀 불안정한 부분에 불리한 요인들이 어, 티오가 줄었다 이런 부분은 불리한 요인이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응시인원이 늘었다 이 부분은 무시해도 될 것 같아요. 그 이제 분석해 보면은 재경 쪽에 진입한, 새로 진입한 인원들은 신규 진입일 가능성이 높고, 그 나머지는 다 칠 급 학생들이니까, 칠 급 학생들은 아직은 그 피세에서 피크를 이룬 상태로 시험을 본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컷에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보면은 좀 안정적으로 작년 컷 기준으로 일행, 그 다음에 재경직은 조금, 조금 한두 개 높게 잡아서 거기에 걸려있다 이렇게 하면은 믿고 무조건 달려야 되고, 그 다음 하락 요인을 고려하면은 한 칠십사 점 정도는 공부를 하면서 기다려야 됩니다. 이게 이제 시험이 발표났을 때 시험이 됐는데 공부가 부족하다 이렇게 하면 이 차 리스크가 높아지는 것이고, 그 다음에 반대 경우다 하면은 또 리스크가 높아지니까 어쨌든 귀를 닫고 그 다음 입을 조금 이렇게 다물고 공부에 집중을 해서 어, 발표가 나서 어, 시험이 되면은 너무나 다행이고, 혹시라도 안 되면은 뭐 어차피 여러분들이 공부를 그만둘 요량이 아니다 이렇게 하면은 집중도는 계속 이어가는 게 그게 맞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돼요. 이게 혹여라도 뭐 일 차 붙고 그 다음 이 차 뭐 유예기간이 이 년이 주어진다 이렇게 하면은 예전에 사법시험처럼 그렇게 하면 일 차가 되고 안 되고 이런 부분이 큰 의미를 갖지만은 뭐 일 차 그 다음 뭐 이 차 끝나면은 또 일 차가 이어지고 이어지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 중간에 공부 공백이 생기는 것은 어 시험을 고려할 때는 상당히 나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원래 시험을 조금 커트라인에 어 논란이 많은 점수대가 있을 겁니다. 원래로 치면 한 칠십사 점, 뭐 또 많이 이렇게 고려하면 칠십삼 점, 그 다음 칠십오 점 이런 부분들이 공부의 집중도를 높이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어떻게 보면은 어 인생으로 치면 위기 상황입니다. 위기 상황. 위기 상황인데 그 위기를 어떻게 관리하는가 이런 부분들은 수험생에 있어서 가장, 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 위기를 어떻게 넘기는가, 심지를 굳게 가지고 넘기는가, 아니면은 심지 약하게 흔들리는가 이런 부분들은 향후 시험을 준비하는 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관리를 좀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시고 마음속으로 들여다봐 가지고 오 급으로 좀 인생을 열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조금 부족하다 할지라도 공부를 계속 이어가는 것이 맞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다른 길을 모색하는데, 지금 이 자리에 또 뭐 이, 이 영상을 보고 있을 학생들이 대부분 그 오 급을 통해서 인생을 열어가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우리 종합반 학생들이 있을 겁니다. 혹시 시험에 조금 미진하다 할지라도 무조건 삼순환은 들어야 됩니다. 이건 종합반 학생에 한한 멘트입니다. 어, 왜 그런가 하면은 우리 종합반 학생들이 초시인데 어, 원래 혹여라도 일 차를 실패하면은 재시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재시를 하게 되는 것인데, 우리 수능으로 치면은 대학으로 치면은 재수를 하는 것이에요. 재수를 하는 것인데 삼순환을 하지 않고 재수를 한다 이렇게 하면은 굳이 비유하면은 고삼을 안 거치고 재수한다 이 얘기랑 똑같습니다. 이 순환까지만 한다 이렇게 하면은 아마 이 순환도 좀 비어 있을 것이고, 삼 순환마저 빈다 이렇게 하면은 혹시라도 이 시기를 잘못 놓치면은 내년이 없어요. 내년이 없으면 이게 그냥 삼 년으로 가는 겁니다. 그 부분 주의해야 되니까 어, 그 의욕을 혹시라도 이제 시험 점수가 낮아가지고 어, 불합격이 거의 확실하다 이런 학생일수록 마음을 이렇게 잘 다져야 됩니다. 잘 다져가지고 공부를 계속 이어가야 됩니다. 근데 그게 되게 힘들 거예요. 지금 이제 시험이 끝났기 때문에 그 기본적인 텐션이 남아있기 때문에 계속 하겠다 이런 마음이 있지만은 어, 삼월이 넘어가고 사월이 되고 이렇게 하면은 쌓였던 몸의 피로도 발생하고, 어, 그 다음에 친구들하고 비교되는 부분도 생기고, 그 다음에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거기에 따른 자연적 긴장이 해소되는 부분도 있고 풀리는 부분도 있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어가기는 힘들지만은, 어, 그래도, 어, 삼순환의 높이가 또 깊이가 또 거기에 공부하는 학생들의 태도가 어떤가 이런 부분들을 경험해야 내년에 붙을 수가 있어요. 내년에. 어, 대부분 이제 원래 피셋을 약간의 이제 지장을 있게 보는 학생들이 피셋에 대한 부담을 평소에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학생들이 이 순환을 건너뛰거나 아니면은 조금 이렇게 밀도가 떨어지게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그때 삼순환마저도 건너뛴다 이렇게 해버리면 내년 시험이 아니라 후년 시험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올해는 꼭 삼순환, 사순환 우리 종합반 학생들은 어, 혹시 이제 좌절감이 들더라도 이 꼭 물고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래야 내년을 기약할 수가 있어요. 어, 그 다음 우리, 우리 학생들은 학원 모의고사 성적 상위 십 퍼센트 이내 이렇게 어, 드는 걸 원칙으로 하고, 혹시라도 여기에서 벗어났다 이렇게 할지라도 제가 면담해서, 어, 제가 학생 하나하나 그 향상도를 알고 있습니다. 그 종합반에 진입한 뭐 시기가 다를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을 고려해서 상담 끝에 이렇게 좋은 과정이다, 본인한테 맞는 과정이다 이렇게 하면 제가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 상담 무조건 거쳐야 됩니다. 어, 운영 방침에 대한 뭐 간단한 얘기들입니다. 어, 이 번에 보시면은 성적 우수 합격생들이 있습니다. 이번에 뭐 입법고시를 수석했거나 아니면 재경직을 원래는 최고 학생이 삼 등이고 일행이 삼 등이니까 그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어, 수험적인 노하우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아주 제한적으로 이렇게 강평에 참여시켜서, 어, 작년에도 해보니까, 어, 대단히 이제 그 평가들이 좋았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 부분 뭐 충분히 알고 있는 부분이고요. 어, 그 다음에 오 번을 조금 유의하십시오. 성적이 미달되거나 결석하거나 지각하거나 이렇게 요건 미달하면은 지금 상황이 상황인 만큼 경고 없이 즉시 강제 퇴출을 시킵니다. 그 다음에 칠 번 스터디에 대한 그것도 많이 있죠. 어, 스터디는 저희들이 구성을 해드립니다. 구성을 해드리고, 어, 구성은 저희들이 이제 신청서를 배부를 해드리고, 어, 그 다음에 본인이 어떤 부분을 집중적으로 좀 하고 싶다 이런 부분을 적어내시면은 그걸 집중적으로 할 수 있는 학생들을 모아서 스터디를 구성해 드릴 겁니다. 그 대부분 학생들을 보면은 우리가 이제 종합반은 초보들이기 때문에 스터디 리더를 배정하는데 그럴 수준 아닙니다. 그럴 수준 아니고 여러분들이 잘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러 학생들이 모이면은 또 경제학을 이렇게 잘하는 학생이 있고 반면에 또 행정학을 잘하는 학생이 있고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직렬에 따라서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재경직하고 일행학에 이렇게 또 믹스를 시켜도 재경직은 행정학을 잘 못하고 일행은 경제학이 조금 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 상호 보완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고려해서 스터디를 편성을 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작년에도 잘 진행이 됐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는 부분은 아닙니다. 그 다음은 사기 과정은 합격 책임반 사순환 과정과 동일하게 진행을 합니다.
어, 작년 그 스파르타 과정하고 다른 부분이 원래는 한 달 정도 늘어났기 때문에 작년에 일 기, 이 기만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이제, 어, 정리하는 시간이 있었고 그 다음 시험장에 갔었는데 원래는 늘었기 때문에 한 기가 더 추가가 됐어요. 일 기가 있고 이 기가 있고 삼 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 순환 들어가면은, 어, 삼 순환 거치고 사 순환 거치는데, 어, 스파르타반은 일 순환, 이 순환, 삼 순환, 사 순환 이렇게 되니까 순환이 한 네 개 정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어, 모의고사 문제는 삼 순환 문제와 뭐 동일하거나 유사하거나 이런 부분들이 이거는 아주 아주 예외적인 부분입니다. 아주 아주 예외 부분이니까 새로운 문제들이 대부분이다 이렇게 보시고, 어, 학습관에 대한 소개는 아까 설명드렸죠. 테미스, 그 다음에 에스 원관, 에이원관, 에이원관은 저쪽 길 건너 저, 어, 트레일 건물 그쪽이니까 아마 주거지가 그쪽이면은 그쪽에 학습관을 선택하는 게 나은 것이고, 학원을 이제 많이 드나들게 되겠다, 왕래하겠다 이렇게 하시면 이쪽으로 오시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죠. 그 다음 학습관 선택은 등록번호 순서에 따라서 학습관 선택권은 주어지고, 개인 좌석에 대한 부분은 삼 일 동안 사용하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중복이 되면 추첨하는 쪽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작년에도 뭐 학생들이 다 뭐 서로, 서로, 서로 이렇게 조금 양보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자리지만은 다른 학생 이름이 있으면 조금 양보하고 만족도가 조금 낮다 할지라도 그 자리에 만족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크게 문제가 없었습니다. 중복 지원이 있으면 추첨을 하고 어렵진 않습니다. 흡연자 별도로 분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진행입니다. 오전 아홉 시부터 저녁 열 시까지는 의무적이고, 어, 그 외에 아침 일곱 시부터 저녁 열두 시까지 가능하다. 그 다음 이 번 특별한 부분이었고, 어, 삼 번 일 일 학습 진도는 학원에 정해주며, 이 말은 우리가 진도를 정해서 시험을 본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개성을 충분히 뭐 살리는 것이고, 어, 주호의 모의고사를 보게 됩니다. 미응시자 팀을 해치기 때문에 그때는 어, 그냥 어쩔 수 없이 어, 보낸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모의고사 강평 내용에 대한 정리 강의 뭐 이 정도 이 개념에 대해서는 알고 있을 겁니다. 근데 이게 매일 모의고사를 본다, 매일 강평을 듣는다, 그다음 합격생과 교류를 한다, 또 옆에 합격권에 든 학생들이 같이 공부한다, 이런 부분들은 대단히 중요해요. 이게 고시 공부는 어, 분위기 어떤가 이런 부분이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 사실은 뭐 특, 특별하다 뭐 이런 부분이 뭐 개별적으로 붙어가지고 합격생이 성적 우수한 학생이 개인 지도를 한다 이런 부분은 사실 이 단계에서는 필요가 없어요. 이 단계에서는 어떻게 하면 에너지를 모으는, 그 모아서 진행하는 집단이 있는가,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아마 일반적인 독서실에서 공부를 한다 이렇게 되면은 하루의 밀도가 완전히 다를 겁니다. 들어와서 요건이 되면 들어와서 열심히 공부하시면은 빨리 신림동 벗어나야 됩니다.
어, 강평은 보통 뭐 한 시간, 뭐 두 시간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뭐 칠 번 특별한 부분은 없습니다. 어, 모의고사 결과 상위 삼십 퍼센트 실명으로 공개를 합니다. 이 부분을 뭐 이름을 좀 가려주세요 이런 요구도 있, 있기는 하지만은 우리는 오픈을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이, 이 원칙은 바꾸지는 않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고 이 부분도, 어, 십 번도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어, 교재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습니다. 어, 증빙서류, 어, 결석하거나 조퇴할 때는 증빙서류 첨부를 해야 되고, 뭐 다른 학원 실강의를 수강하거나 동영상을 수강해도 뭐 상관이 없습니다. 대신에 내가 어떤 이유로 자리를 비운다 이런 부분은 이제 증빙을 해야 됩니다. 이것도 아까 말씀드린 부분이고, 스터디 참여 여부는 권장이 돼 안 할 이유가 별도로 없죠. 하는 게 유리합니다. 하는 게. 또 고시 공부를 오래 하다 보면은 이렇게 내부적으로 위축되는 마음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또 사람과 부대끼는 부분에 대해서 그, 거기에 따른 괴로움 이런 부분이 있지만은, 어, 그래도, 어, 주관식이라는 부분은 머리를 서로 교환해서, 어, 시험의 합격률이 뭐 일 퍼센트 아니면 영 점 몇 프로 이렇게 높아진다면은 견뎌야 되는 부분이다. 또 사회에 나가면은 그렇게 더불어 살아야 되니까 스터디는 제가 볼 때는 안 할 이유는 사실은 없다 이렇게 판단됩니다. 어, 하루 일정에 대한 부분입니다. 뭐 특별한 부분은 없습니다. 오전에 모의고사를 봅니다. 그래 여러분들이 오전에 패턴이 잡힙니다. 오전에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모의고사 보고, 그 다음 강평 핵심 내용 정리를 하고, 이런 부분 다, 다 자료에 잘 있으니까요. 설명은 드리진 않겠습니다. 어, 스터디룸에 대한 관심이 많을 겁니다. 예, 테미스 학습관에 일곱 개 정도가 있습니다. 그 다음 불편하지만 대형 독서실에 아홉 개가 있고, 그 다음 저희들이 추가로 확보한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피셋 학습관. 가다 보면은 뭐 피셋, 리트 연구소 뭐 이렇게 해가지고 조그만 건물이 있어요. 한 사 층 건물이 있는데 삼 층에 쾌적하게 원래 여덟 개로 이렇게 구분했으니까 그때그때 선택하시면 됩니다. 학원 본관에 두 개, 또 뭐 때로는 강의실이 비면 강의실에 할 수가 있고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시간을 잘 배분하고, 어, 그 다음 잘 조절을 한다면은 학습, 어, 저, 어, 스터디룸에 대해서는 부족하지 않다 이렇게 판단됩니다. 그 다음 제 할 말은 다 끝났고 혹시 질문사항이 있습니까? 질문사항. 어,
예, 제가 국제통상직렬 학생인데 그 자료를 받아봤을 때 모의고사가 행정법과 국제법이 같은 기간에 겹치도록 편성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국제통상직 학생은 어떻게 정리되고
음, 어, 작년에는 우리가 분리해서 따로 시험을 보게 했어요.
아,
예, 국제통상. 어, 소수 직렬은 많지 않아서 우리가 하나하나 배려를 못하고 있습니다. 또 질문이 있나요? 없으면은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